할렐루야. 오늘은 찾아가는 교회가 경남 남해 독일 마을에서 선교활동하고 있다가 이제 서울 도시까지 점령했습니다. 여기 서울 성북구 장위동에 있는 아파트도 너무 많이 있고 도시 사람들이 생활하는 곳에 우리 찾아가는 교회가 왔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찾아가는 교회 우리 반백윤 장로님 칼갈이 선교하고 계시네요. 와, 여기 익숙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우리 옥소전 지휘자님도 계시고 김옥기 목사님도 계시고 정춘희 목사님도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우리 찾아가는 교회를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서울에 오셨다 그래가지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옥소전 지휘자님도 오셨네요. 지휘자님, 이 찾아가는 교회를 어떻게 아세요?
네, 장로님은 목사님 뵙고 싶어서 찾아왔는데요. 귀한 사역에 저희들이 동참할 수 이렇게 오늘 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빨간 예쁜 옷 입은 정춘희 목사님, 도시에서 목회하시기 어떠세요? 너무너무 기분이 좋으신지 그냥 빠이빠이 손만 흔들고 계시네. 장로님, 섬마을에 사시다가 여기 서울 한 중앙 아파트 단지에서 칼갈이 선교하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예전에 여기 살던 데라서 아파트 이제 재개발 해가지고 아파트를 짓고 난 뒤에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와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좋네요.
네. 네. 예. 그래요.
어르신들도 많이 와서 칼도 많이 가져오고 한 3일 됐나요 지금요?
네. 예.
네, 여기서 한 내일이나 모레나 이제 여기서 자리를 옮길 거예요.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섬이든지 도시든지 어디든지 찾아가는 교회가 가는 곳에 하나님의 복음이 끝까지 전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